안녕하세요. 오늘은 세 번째 시간으로 교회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입니다. 교회라고 하면은 우리는 교회 건물이 생각이 납니다. 아니면 교회의 명칭이 생각이 나요. 그런데 교회는 건물이나 외형이나 이름이나 교인의 숫자가 아닙니다. 교회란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부르심을 받은 자들의 모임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교회란 성도들이 모이는 장소만을 지칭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성도들의 모임과 교제가 있는 공동체를 의미합니다. 그리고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의 몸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이 장 이십 절에 보면 너희는 그리스도의 몸이요 지체의 각 부분이라 라고 말하고 있어요. 이 말씀은 우리는 교회의 각 부분에 속한 자요 교회를 주관하여 운전하시는 분은 예수님이라는 거예요. 사람의 몸에는 장기도 있고 팔도 있고 다리도 있고 배도 있고 엉덩이도 있습니다. 우리는 다른 모양으로 몸에서 지체 역할을 감당하고 있고 최종적으로 모든 것을 머리에서 통제하는 것처럼 교회의 머리는 예수 그리스도이라는 말입니다. 교회의 중심은 예수님입니다. 우리는 교회에서 여러 가지 모양으로 그 역할을 감당하는데 마치 큰 집에 큰 벽돌집이 있는데요. 각 벽에 벽돌들이 쌓여서 집을 이루는 것처럼 우리는 교회에서 벽돌과 같은 역할을 한다는 말입니다. 교회에서는 여러 가지 일을 합니다. 어려운 사람을 돕는 일, 이웃과 함께 나누는 일, 성도 간에 교제하는 일, 다음 세대를 교육하는 일 등 여러 가지 일을 사랑으로 실천하기도 합니다. 하지만은 제일 중요한 일은 교회는 하나님께 예배하는 일이에요. 그리고 아직도 예수님 모르는 사람들에게 예수님의 복음을 알리는 전도와 구제하는 일을 하는 곳이 바로 교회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도 우리를 향해서 너희는 온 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라고 명령하셨어요. 우리는 교회의 사명인 예수님을 전하는 일에 더욱 열심을 가져야 합니다. 우리는 교회에서 주일 예배 말고도 수요일, 금요일에 예배로 모임을 갖고 있습니다. 거주하는 그 지역 근처에서 구역 예배를 통해서 예배를 드리기도 합니다. 대규모의 사람들의 모임이 아닌 이웃끼리 드리는 구역 예배를 통해서 정해진 날 가정 예배를 드리고 구역 모임 활동을 해야 합니다. 우리가 교회에서 반드시 해야 하는 교회 예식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그 첫 번째가 침례입니다. 침례는 내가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을 모든 사람들에게 공포하는 것이에요.
마치 부부가 되면 동사무소에서 결혼신고를 함으로 모든 것이 끝나지만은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부부가 되었다는 것을 사람들을 초대해서 알리는 것, 즉 결혼식을 통해서 대부분 사람들이 그 결혼식을 통해서 부부임을 알리고 있어요. 마찬가지로 교회에서 하나님의 구원을 받아 성도가 되었다는 것을 알리는 것이 바로 침례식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그러기에 우리는 반드시 침례를 받아야 합니다. 침례를 받아야 교회에서 정식 교인이 될 수가 있습니다. 성도가 될 수 있어요. 그리고 두 번째 의식은, 예식은 바로 성찬입니다. 예수님은 제자들과 함께 식사를 하시면서 떡을 떼어주시고 포도주를 잔으로 해서 나눠주셨어요. 그리고 말씀하시기를 이 예식을 계속 진행하라고 하셨어요. 우리는 예수님의 명령에 따라서 성도들이 되었으면 반드시 성찬에 참여해야 됩니다. 성찬에서 우리가 받는 떡과 포도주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면서 몸을 찢기시고 피를 흘려주셨다는 그것을 상징하고 있는데, 이것을 통해서 우리에게 구원을 주셨다는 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기억하는 거예요. 우리는 부모님의 은혜를 늘 생각하지만 특별히 어버이날을 정하여서 다시 부모의 은혜를 생각하지 않습니까? 마찬가지로 예수님의 구원에 대해서 우리는 매일매일 감사하며 생각하지만은 특별히 성찬식 날에 적극적으로 참여함으로 말미암아 성찬을 우리가 먹음을 통해서 예수님을 다시 한번 생각하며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 속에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이상 우리는 교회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교회는 단순히 시설이나 장소가 아닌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의 모임인 것을 알았어요. 교회가 하는 일 중 가장 중요한 일은 예배를 드리고 전도하는 일이라는 것을 알았어요. 이제 우리는 교회에서 행하는 침례와 그 성찬에 적극 참여해야 합니다. 지난 삼 주간 교회의 새신자로서 배울 것을 알아보았어요. 첫째 주에는 우리는 죄와 멸망의 삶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신 것과 그 구원은 예수님을 믿음을 통해서 가능하다는 것을 알고 예수님을 영접하였죠. 두 번째 주에서는 우리가 드리는 예배에 대해서 알아보면서 진정한 예배는 어떤 예배인지를 또한 예배의 세부 내역에 대해서 알아보면서 우리는 예배를 잘 드려야 된다는 것을 배웠어요. 마지막 오늘에서는 이번 주에서는 교회란 무엇이며 교회에 하는 일과 교회에 행하는 그 예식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이제 교회의 새신자로서 성도가 되신 것에 대해서 축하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 속에서 성령님을 의지하면서 열심히 신앙생활하시는 귀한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